작은 밤의 음악은 아주 유명한 모차르트의 곡이에요. 아주 멋진 팡파르를 울리면서 시작하지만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등의 현악기들로만 연주한답니다. 연주를 듣다 보면 마치 멋진 파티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모차르트가 아름다운 이 곡을 작곡한 해는 사실은 모차르트의 아버지가 돌아가신 해였답니다. 이처럼 슬픈 일을 겪었지만 음악은 밝고 명랑하기만 하다고요? 그건 모차르트의 마음이 항상 천진난만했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모차르트의 아버지는 모차르트가 천재적 재능을 활짝 펼칠 수 있도록 이끌어준 사람이에요. 바이올린과 작곡을 직접 가르쳐주고 모차르트를 데리고 머나먼 연주여행을 떠나기도 했답니다. 덕분에 모차르트는 마음껏 음악을 즐길 수 있었죠. 자신도 훌륭한 음악가였지만 모차르트의 재능을 발견한 순간부터 천재 모차르트의 아버지로서의 삶을 살아갔던 레오폴트 모차르트. 그가 없었다면 지금쯤 우리는 모차르트의 음악을 듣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참, 천재 모차르트의 음악을 들으면 머리가 좋아진다고 해요. 정말일까요? 모차르트의 음악 중에서 가장 유명한 이 곡을 들으며 한번 느껴보세요.